삼박자 음악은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세 개로 쪼갤 수도 있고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에서 크게 하나, 하나로 할 수 있다 했어요. 세 개로 하면 좀 슬퍼져요. 다운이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물론 하나님께 하는 것이니까 up해야 되기도 하지만 지금 놀라운이 음정이 똑같아요. 빰빰빰 음정 똑같아요. 그런데 아까 발성 연습할 때는 음정도 낮은데도 끌어올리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놀라운 그 이름 이렇게 해달라는 거예요. 놀라운 그 이름, 놀라운 그 이름, 예수 내 주. 해봅니다. 시작. 놀라운 그 이름,
놀라운 그 이름, 놀라운 그 이름, 예수 내 주, 전능의 왕이요 만물의 주시니, 놀라운 그 이름, 예수 내 주.
예, 크게 나누면 노래의 반을 한 거예요. 반을 했고, 우리가 보통 그 기승전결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잖아요. 또 1년을 4계절로 나누기도 하고 이것을 4개로 나눈다 하는 거예요. 놀라운 그 이름, 놀라운 그 이름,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내 주가 하나가 되고, 전능의 왕이요 만물의 주시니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내 주가 두 번째 것이 되고, 그 다음에 선하신 목자, 또 영원한 반석, 전능의 하나님, 여기까지가 세 번째가 될 거고, 네 번째 것이 마지막 나머지 거죠. 이 나머지 것이 두 번째 했던 거하고 가사만 다르고 똑같다는 거예요. 음악이 똑같아요. 음정 똑같습니다. 박자도 똑같고. 그리고 1번과 2번은 예수 내 주만 달라지고 또 똑같고, 그 음악이 똑같다는 거죠. 음정 박자가 똑같다는 거죠. 그런데 세 번째 것만 많이 다르다 하는 거죠. 그래서 기승전결이니 뭐 우리가 인생을 하더라도 뭐 그 유년기니 청년기니 장년기니 노년기니 이렇게 나누잖아요.
유년, 청년, 장년, 노년 이것 중에서 다 중요하겠지만 어디가 중요하겠어요? 장년기가 중요하죠. 그런 것처럼 세 번째 단에다가 제일 중요한 것을 음악적으로 강조를 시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음악만 보더라도 두 번째 거와 네 번째 것이 똑같은 것처럼 다시 한번 그 음악을 반복해서 끝내는 거죠. 그러니까 선하신 목자가 음악이 달라진다는 거죠. 세 번째 거요. 솔 줘볼래요?
선하신 목자 또 영원한 반석 전능의 하나님.
세 번째가 끝나고 네 번째가 두 번째 거하고 같아요.
경배드리며 찬양합니다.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내 주.
지금 지난주에도 그 얘기를 했었습니다. 찬양 드리세를 하면 안 된다. 찬양합니다로 가사를 바꾸셔야 된다는 거죠. 지금 하나님 앞에서, 지금 예수님 앞에서 놀라운 그 이름, 놀라운 예수 내 주, 전능의 왕이요, 합니다를 해야죠. 꼭 합니다를 하셔야 됩니다. 가사를 그냥 거기다가 찬양 드리세를 합니다로 이렇게만 바꾸시면 돼요. 자, 이제 해봅니다.
선하신 목자 또 영원한 반석 전능의 하나님.
예, 전능의 하나님을 한숨에 하기는 어렵습니다. 그리고 님이 음정이 높아져요. 그 하나님하고 정말 하이라이트를 소리를 내고 있는 겁니다. 충분히 한다라고 볼 수 있죠. 그러니까 전능에 숨쉬고 하나님 하세요.
전능의 하나님.
그리고
경배드리며 찬양합니다.
금세 얘기인데 고치라는데도 안 고쳐요. 제가 그래서 그 전에 그런 얘기 했었습니다. 학교 학생들이 보면 노트 하잖아요. 노트 하죠? 노트 합니다. 성경 공부 때는 막 성경책에다가 막 밑줄도 그어놓고 뭐라고 써놓기도 하고. 그런데 찬송가 보면 다 깨끗해요. 연필 자국 하나도 없습니다.
찬송은 내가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. 성경 말씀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고 계속 달라고만 하고 살 겁니까? 이제는 좀 드려보세요. 내 찬송 받으옵소서처럼, 응? 찬양합니다로 바꾸세요. 그래야 찬송이 되는 거예요. 왜 찬송을 가지고 놀아버리냐고요. 자기가 위로받고 그 음악에 취해가지고 즐기고 있는 그건 찬송이 아니에요. 뭐 그냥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잖아요. 은혜 받으려고 찬송을 부른다나요? 정말 어처구니 없어요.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를 해도 주께서도 그랬잖아요. 내 뜻대로 마옵시고 주 뜻대로 하옵소서 하잖아요. 내가 구합니다, 하나님. 그러나 결론적으로 그 구했었던 거 내 뜻대로 마옵시고 주 뜻대로 하옵소서 하고 하잖아요. 좀 그런 좀 성숙된, 그러니까 찬송을 불러도 받으실 만한 열정을 가지고 부르라 이 말입니다. 놀고 있는데 이 놀고 있는 그런 것을 누가 받습니까? 나도 야 시끄럽다 가거라 하겠어요. 자, 해봅니다. 경배드리며 시작. 경배드리며
찬양합니다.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내 주.